안녕하세요. 꿀별입니다. 오늘은 바이비트에서 선물 거래하는 방법을 입금부터 시작해서 선물 거래를 하고 출금까지 하는 전체적인 과정을 개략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회원가입을 아직 하지 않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이나 댓글창에 있는 링크로 가입을 하시면 수수료가 20% 할인되니까 그 링크로 가입을 하시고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막힘없이 선물 거래를 하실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이 어려우신 분들은 지금 오른쪽 상단에 보이는 카드 영상을 누르시면 회원가입과 신원인증, 보안 설정하는 방법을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두었으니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혹시 입출금이나 선물거래하는 방법을 각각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이나 댓글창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아주 자세히 설명한 영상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선물 거래를 할 때는 원화로 거래하지 않고 코인으로 거래를 하게 되는데요. 해외 거래소에서 원화를 다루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로 원화를 입금해서 이 원화로 코인을 구매하고 이 코인을 바이비트로 보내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이때 보내는 코인을 아무거나 보내도 되나요? 아무거나 보내지 않고요. 보통 수수료가 저렴하고 전송 속도가 빠른 트론, 리플, 이오스 이 세 가지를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이 중에서도 지금 상승 중인 코인을 선택하시면 전송 중에 발생하는 손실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업비트에 로그인을 하시면 메인 화면인데요. 여기 코인명, 심볼 검색 보이시죠? 여기에서 트론이나 리플 또는 이오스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검색해 주세요. 저는 오늘 리플로 입출금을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이 영상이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입출금 영상도 따로 있으니까 이 카드 영상 보이시죠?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한 번 더 시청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리플 매수를 해보겠습니다. 시장가로 매수를 하고요. 그러면 여기 거래 내역에 체결, 이렇게 방금 매수한 내역이 뜹니다. 그러면 다시 뒤로 가기를 누르셔가지고 아래의 입출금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방금 구매한 리플이 보이시면 이것을 바로 클릭해 주시고요. 보이지 않는다면 여기를 클릭하셔서 검색을 해주시면 됩니다. 리플 출금하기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타 거래소로 출금을 하기 때문에 일반 출금이 맞고요. 출금 네트워크 코드 리플이 맞고 수량은 최대로 해서 보내겠습니다. 수수료 확인하시고요. 확인 클릭하시면 리플 출금하기라고 뜨면서 받는 사람 주소랑 destination 태그 주소 입력칸이 뜨는데요. 이게 무엇이냐면 저희는 이 리플을 바이비트로 보내야 되니까 바이비트에서 이 리플 주소가 있어요. 거래소마다 해당되는 코인의 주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돈을 보낼 때 그 상대방의 계좌번호가 필요한 것처럼 우리는 리플을 보내기 때문에 그 리플이 입금 주소가 필요한 겁니다. 그럼 바이비트로 가서 주소를 가져올게요. 바이비트에 로그인 하시면 오른쪽 하단 Asset 클릭합니다. 그러면 Deposit 입금 보이시죠? 이게 입금 버튼인데 클릭해줍니다. Deposit Crypto, 여기에서 저희가 입금 받아야 될 코인명을 검색해줍니다. 리플 XRP죠? 이렇게 리플의 태그 주소와 지갑 주소가 생성됐습니다. 이것을 복사해서 업비트로 붙여 넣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복사하는 키는 여기 네모 모양 보이시죠? 이거예요. 두 개 다. 주소를 복사하시고 업비트로 가서 업비트에 붙여 넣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동그라미 체크하시고 출금 신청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아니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채널 인증하기를 하시면 업비트에서 바이비트로 출금이 완료가 됩니다. 그럼 여기 보시면 출금 진행 중이라고 뜨죠? 약 5분 정도 기다리시면 출금이 완료됐다는 알람이 뜹니다. 약 5분 정도 기다리니까 업비트에서 출금이 완료됐다는 알람이 와서 바이비트 어플을 다시 켰습니다. 오른쪽 하단의 Asset 자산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여기 spot 계좌를 보시면 저희가 방금 보낸 리플이 들어와 있을 겁니다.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맨 위에 보시면 방금 입금한 XRP 리플이 들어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네, 이로써 선물 거래를 위한 준비가 다 됐고요. 선물거래 지갑에서는 주로 USDT, 테더로 거래를 하기 때문에 업비트에서 입금된 리플을 USDT로 교환을 해주셔야 돼요. 먼저 선물 지갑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면 처음 바이비트 계정을 만들 때 용도에 따라서 지갑이 생성되는데요. Spot은 현물 거래가 가능한 현물 지갑이고요. Derivatives는 선물 거래가 가능한 선물 지갑입니다. 그래서 업비트에서 바이비트로 입금과 출금을 할 때는 현물 지갑에서 왔다 갔다 하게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러면 이 현물 지갑에 있는 리플 코인을 USDT로 바꿔서 선물 지갑으로 옮겨보겠습니다. Spot에 XRP 클릭하시면요. 상단에 보시면 XRP USDT가 있어요. 이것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저희는 리플을 팔아서 USDT 테더를 사야 되니까 Sell을 클릭합니다. 가격은 마켓 시장가로 수량은 최대치로 해서 XRP를 팔아서 USDT로 바꾸겠습니다. Sell XRP. 네, 이렇게 성공적으로 판매가 됐고요. 다시 하단에 자산 버튼 클릭합니다. Spot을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XRP는 0이 됐고 USDT로 교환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죠. XRP 가치만큼 USDT로 교환이 된 겁니다.
다음으로 spot 현물 계좌에 있는 USDT를 선물 계좌로 이체를 해야 선물 거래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중간에 Transfer 클릭합니다. From Spot Account 현물 계좌에서 to Funding Account가 아니라 클릭하시면 Derivatives Account 여기 선물 계좌로 이체를 하면 돼요. 이체할 코인은 USDT 맞고요. 수량은 max 최대, Confirm 클릭. 네, 그러면 지금 현물 계좌는 전부 다 0이 됐고요. 상단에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현물 계좌는 0이 됐고 선물 계좌로 테더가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클릭해 볼게요. USDT 테더가 들어와 있고요. 다시 뒤로 가기 클릭하시면 하단에 보시면 Derivatives 여기 선물 거래를 클릭합니다. 선물 지갑으로 이체된 USDT로 선물 거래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선물 거래에 대해 알아두어야 하는 내용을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설명을 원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영상에서는 선물 거래하는 방법에 대한 개략적인 전체 과정만 다룰 예정이기 때문에 자세한 설명을 원하시는 분은 아래의 더보기란이나 댓글창에 링크를 걸어드릴 테니까 그 영상으로 충분한 숙지를 하신 다음에 실전 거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영상들은 PC와 모바일 버전으로 모의 투자를 하면서 선물 거래에 사용되는 개념을 설명한 건데요. 여러분이 자산의 손실 없이 선물 거래를 연습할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일단 선물 거래는 투자금을 담보로 거래소에서 돈을 빌려서 거래할 수 있는 레버리지 기능을 사용해서 수익률을 극대화하게 되는데요. 만약 10배의 레버리지를 사용해서 수익이 발생하면 수익률도 투자금이 10배가 되는데 반대로 손실이 발생할 경우 역시 10배의 손실이 발생할 수 있는 양날의 검과 같은 기능입니다. 또 선물거래는 수익의 양방향성을 가지고 있어서 코인이 상승할 것 같을 때는 롱 포지션에 진입을 해서 수익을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코인이 하락할 것 같다. 그러면 숏 포지션에 진입을 해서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선물거래는 이렇게 상승장과 하락장 모두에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현물거래와는 다르게 코인의 손실금이 청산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포지션이 강제로 종료돼서 투자금을 모두 잃는 강제 청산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USDT 테더로 선물 거래를 할 수 있는 창입니다. USDT Perpetual 테더 무기한 계약 거래창입니다. 여기 목록 아이콘 누르시면요. 이렇게 거래가 가능한 여러가지 코인의 목록이 뜨거든요. 여기 돋보기를 클릭하셔서 원하시는 코인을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USDC Contract는 USDC로 거래하는 코인 목록입니다. 오늘은 테더로 거래를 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마진 모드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면 선물 거래를 할 때 자주 쓰이는 마진 모드는 교차, 격리가 있는데요. Isolated는 격리 마진 모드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포지션에 진입한 금액만 담보로 잡아서 거래를 진행하는 모드고요. 청산을 당하게 되면 포지션에 진입한 금액만 청산을 당하게 됩니다. 다음 크로스 교차 모드는 교차 마진이라고도 하는데요. 이것은 선물 지갑에 있는 모든 자산을 담보로 잡아서 거래를 하게 됩니다. 청산 시에 선물거래 지갑에 있는 모든 자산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크로스 교차 모드는 isolated 격리 모드보다 담보금이 크기 때문에 청산 가격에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는 레버리지를 설정하는 건데요. 바이비트에서는 최저 1배에서 최대 100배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레버리지는 선물거래 시에 증거금을 담보로 거래소에서 돈을 빌려서 거래를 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레버리지 사용만큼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반대로 손실이 나게 되면 이 손실 역시 엄청나게 커지기 때문에 많은 연습을 통해서 투자 감각을 좀 기르셔야 합니다. 그리고 손실이 내가 담보로 맡긴 증거금과 각종 수수료의 합보다 커지게 되는 바로 그 순간 강제 청산이 발생하게 됩니다. 레버리지가 높을수록 그리고 교차 모드보다 격리 모드에서 청산의 위험이 커집니다. 그러면 저는 격리 모드로 들어가 볼게요. 10배 레버리지를 써서 세이브 클릭합니다. 오케이. 다음으로 진입 가격을 설정하셔야 되는데요. 여기서 많이 들어보신 지정가, 시장가가 나옵니다. 여기 화살표를 클릭하시면 limit, market, conditional, TWAP 등이 있는데요. 주로 쓰는 게 limit 지정가와 마켓 시장가입니다. Limit 지정가는 내가 포지션에 진입할 가격을 지정해서 지정한 가격에 시장 가격이 도달하면 그때 진입을 하게 되거나 아니면 내가 지정한 지정값보다 시장가가 더 유리할 경우 그러면 자동적으로 더 나은 조건으로 체결되는 게 limit 지정가고요. 마켓 시장가는 마지막으로 시장에서 체결된 바로 그 가격으로 진입을 하는 것이 시장가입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limit 지정가보다 마켓 시장가가 수수료가 더 높습니다. 이 수수료를 절감을 하시려면 지정가를 선택을 하시고 조금 기다리셔서 진입을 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제가 아래에 걸어드릴 링크로 가입을 하시면 수수료 20% 할인 혜택과 증정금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 이용 부탁드립니다. 지정가는 조금 기다려야 된다는 단점이 있는 반면 마켓 시장가로 진입을 하게 되면 바로 포지션의 진입과 진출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수료가 더 높은 거겠죠? 다음에 conditional이나 TWAP는 제가 그 데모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해 두었으니까 여기서는 넘어갈게요. 그럼 저는 시장가로 진입을 해볼게요. 다음에는 여기서 주문할 양을 설정하셔야 합니다. 여기에 화살표를 클릭해 보시면 Order by quantity는 비트코인의 개수 1개, 2개, 3개 이렇게 수량 단위로 설정을 하시는 거고요. Order by value는 원하시는 주문값을 입력을 하시는 거예요. 레버리지를 조절해서 필요한 마진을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수량 단위로 진입을 하고 이렇게 레버리지를 움직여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아래에는 실제로 거래하게 될 양입니다. Value는 제가 10배 레버리지를 적용한 그 금액이고요. Cost는 제가 이 포지션에 들어가기 위해서 사용된 금액이고요. 다음으로 TPSL 클릭하시면 지금 이 창에서는 long 포지션에 진입했을 때와 숏 포지션에 진입했을 때 둘 다 한꺼번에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Take profit은 목표가고요. Stop loss는 손절가입니다. 내가 이 정도 금액까지 도달을 하면 익절을 하겠다는 뜻이고 밑에 stop loss는 손절가입니다. 내가 이 정도까지 도달하면 손절을 치겠다. 여기서는 설정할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고요. 손익률로 설정하거나 가격의 변화율로 설정하거나 직접 손익의 양을 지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자세한 설명도 아래의 링크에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초보자분들은 계속 거래창을 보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이것을 미리 설정하셔서 청산을 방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확인. 여기 차트를 클릭하시면 여기를 보시면 시간대별로 다 나와 있고요. 여기 화살표를 클릭하시면 더 자세한 시간대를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연필을 클릭하시면 큰 화면으로 전환이 되고요. 이 차트창을 분석하셔서 다시 trade로 돌아가겠습니다. 다음으로 오를 것 같으면 상승장에 long 포지션에 진입을 하시면 되고요. 내릴 것 같으면 하락장, 숏 포지션으로 진입을 하셔서 수익을 얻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이 여기 funding rate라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지금 funding비가 0.01% 양수인데요. 이 funding rate가 뭐냐면 선물시장과 현물시장의 가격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도입된 제도인데요. Funding rate는 양수, 음수로 나뉘어집니다. 양수일 때는 long 포지션으로 시장이 몰려 있다는 뜻이고요. 그래서 long 포지션에 있는 사람들이 숏 포지션 사람들한테 funding비를 지불하게 됩니다. 반대로 음수일 때는 숏 포지션으로 시장이 밀집해 있다는 말이기 때문에 숏 포지션에서 long 포지션으로 funding비를 지불하게 됩니다. 이 funding비는 하루에 총 3번, 01시, 17시, 09시 이렇게 총 3번 주고받게 되고요. 이 금액도 상당히 무시할 수 없는 금액이기 때문에 충분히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하락장으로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Confirm 클릭하시고요. 진입을 하면 이 밑에 포지션 현황판이 뜨게 됩니다. 여기를 클릭하시면 자세한 사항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 포지션 사이즈는 제가 구매한 비트코인 개수고요. Entry price는 진입 가격이고요. Mark price는 호가장의 중간 가격입니다. Market price의 평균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Estimated Liq price는 청산가입니다. 저는 숏 포지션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이 가격까지 오르게 되면 청산을 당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저는 레버리지를 써서 이 정도의 가치만큼 진입을 한 거고요. Unrealized PNL은 미실현 손익입니다. Realized PNL은 만약에 이 포지션을 종료했을 때 얻게 되는 손익률입니다. 그리고 마진은 지금 이 포지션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담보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trailing stop을 클릭하시면 retracement라고 있어요. 이것은 가격 되돌림이라는 뜻인데요. 설정을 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여기 화살표를 클릭하시면 distance 거리로 설정을 할 수도 있고 비율로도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Trailing stop은 한마디로 익절가를 따라가는 주문입니다. 만약에 주문을 하고 보니 계속 상승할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 때 쓰는 주문인데요. 상승하다가 다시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 하락의 크기나 비율을 여기 입력하시면 됩니다. 여기 100을 입력하시면 하락값이 100까지는 괜찮다는 거예요. 이 화면을 잠깐 보시면 이렇게 계속 올라가다가 갑자기 100만큼 떨어졌어요. 100 이하로만 안 내려가면 괜찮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계속 올라갈 것 같다. 이렇게 쭉 그럴 때 쓰는 주문입니다. 다음으로 close buy, 포지션 종료를 하는 기능인데요. 누르시면 지정가 또는 시장가로 종료를 하실 수가 있어요. 마켓 시장가로 종료를 하게 되면 그냥 수량을 지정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Confirm을 누르시면 바로 종료가 됩니다. 저는 바로 종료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포지션 현황판에서 포지션이 사라졌고요. History 보시면 제가 거래했던 내역이 전부 있습니다. 뒤로 가기 누르시고요. 이제 출금을 해보겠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Asset 자산 버튼 클릭합니다. 지금 선물 지갑에 USDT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것을 다시 현물 지갑으로 옮겨줘야겠죠? Transfer, 이체를 눌러주세요. Derivatives 선물 지갑에서 spot 현물 지갑으로, 코인은 테더 맞고 출금 수량 최대로 해서 Confirm 클릭합니다. 그러면 조금 전에 derivatives에 있던 테더가 spot으로 옮겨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뭘 해야 되죠?
바이비트에서 업비트로 출금을 하고 업비트에서 그 코인을 매도한 금액을 원화로 빼시면 됩니다. 여기를 클릭해 보시면 USDT가 들어와 있어요. USDT 말고 수수료가 테더보다 싸고 전송 속도도 빠른 리플로 교환을 해가지고 출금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리플을 클릭해 주세요. 아까처럼 XRP USDT를 클릭해 주세요. 테더로 리플을 사야겠죠? 시장가로 수량을 최대로 해서 Buy XRP 클릭합니다. 오른쪽 하단에 에셋 자산 클릭합니다. 스팟, 테더가 리플로 바뀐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업비트로 출금을 해볼게요. Withdraw 출금 클릭해주세요. 리플 클릭, 업비트 내에서 사용되는 리플의 입금 주소와 태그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업비트로 가서 주소를 가져와 볼게요. 혹시 저번에 입출금 영상을 보신 분들은 Address Book 주소록을 클릭하시면 업비트 리플 주소가 있습니다. 저는 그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업비트로 가서 주소를 가져오겠습니다. 아까처럼 XRP 입금하기를 눌러주세요. 지금 이렇게 입금 주소와 태그 주소가 떴습니다. 이것을 바이비트에 붙여 넣어주세요. 복사를 클릭해주세요. 여기에 주소를 붙여 넣어주시고요. 밑에는 태그 주소를 넣어주세요. 다음으로는 출금량을 선택해주세요. 전부 출금하겠습니다. All 클릭하시고 Withdraw 출금 버튼 클릭해주세요. 이 내역이 맞는지 확인하시고 컨펌 눌러주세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바이비트에서 업비트로 출금 신청서가 제출이 됐고요. 이것도 약 5분 정도 지나시면 업비트로 입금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오늘이 이 내용이 너무 부족하다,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창이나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시면 데모 트레이딩을 통해서 제가 아주 자세하게 설명한 영상이 있으니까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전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여러분이 성공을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